한양대 에리카 캠퍼스 2015학년도 수시대비 모의고사 2차 문제 보겠습니다. 모의고사 2차 1번 문제에서는 다문화 정책을 주제로 출제를 했는데 이 다문화 정책의 일환으로 소수계를 우대하는 것에 대한 수험생의 견해를 묻고 있습니다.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에서는 우리나라 다문화 가정의 현황을 소개한 제시문 가와나 그리고 소수계 우대 정책을 소개한 제시문 다를 읽고 우리나라에 이러한 정책이 도입됐을 경우 어떤 견해를 가질지 찬성 혹은 반대 그리고 절충 중 하나를 택일해 놓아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험생 여러분들은 이 정책과 대립점에서 있는 역차별의 문제 사이에서 무게중심을 오가면서 자신의 견해를 제시를 하면 될 것입니다. 이 정책을 찬성하게 된다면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으로 필요하다는 소수자의 보호라는 그러한 측면을 강조하시면 될 것이고 이것이 지나친 역차별의 문제를 이야기할 것이다. 자연스럽게 현실의 상황에 맞게 이들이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될 것이다. 이러한 입장의 반대글 서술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서 대학 측에서는 모두 3개의 답안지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답안지가 다소 쟁점을 달리하는 만큼 이번의 경우에는 모든 답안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답안지입니다. 우리나라의 소수계 우대 정책의 도입은 긍정적 측면이 두드러진다. 찬성하는 근거는 두 가지다. 첫 번째는 사회적 측면에 있다. 개념화를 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가정을 포함한 소수자에 대한 복지는 상대적으로 사회적 약자인 소수자의 범죄 노출 위험을 감소시킬 뿐 아니라 사회 구성원의 불안감 해소를 통해 사회 분위기를 안정화한다. 또한 복지를 통한 계급 격차의 완화는 공동체 구성원 간의 갈등 발생과 공동체 붕괴 위험을 현저하게 낮출 수 있다. 둘째, 경제적 측면에 있다. 다양한 문화에 대한 배려는 다문화 사회에 접어들고 있는 현대사회에서 국가 경쟁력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 다양한 가치나 문화에 의한 갈등의 해소는 사회적으로 불필요한 에너지 사용을 감소시켜 다른 측면에 대한 투자를 가능케 한다. 또한 단기적으로는 국가 노동력으로 사용되는 외국인 및 소수자에 대한 배려는 노동 효율성을 증가시켜 경제적으로 이득을 낳을 수 있다. 두 번째 답안지 보겠습니다. 답안 속에 역차별의 문제를 포함시킨 답안지입니다. 미국의 소수계 우대 정책을 우리나라에 도입하는 것에 대해 찬성한다. 제시문에 따르면 오늘날 한국은 다문화 사회에 진입했으나 그중 외국인 근로자의 비중이 가장 높으며 대부분 다문화 가정이 경제적으로 열악한 환경에 처해 있음을 알 수 있다. 따라서 한국도 미국처럼 민족 간의 차별을 없애는 우대 정책이 필요하다. 물론 정책이 아닌 교육으로 국민의 의식을 바꾸는 방법도 있지만 이는 실현 가능성의 측면에서 한계가 있다. 따라서 제도적 측면으로 보완해 주어야 한다. 그리고 제시문 다에서 나타난 역차별에 대한 우려는 아직 한국이 걱정할 문제는 아니다. 설사 역차별에 대한 문제가 나타나더라도 다문화 가정의 구성인원수 또는 소득에 따라 우대 적용 비율을 항목화한다면 이는 해결 가능하다. 바로 이 부분이 역차별의 문제를 제기한 뒤 다시 반론을 하는 부분입니다. 매우 열악한 환경에 처한 다문화 가정을 돕는 것에도 불만이 나온다는 것은 한국의 자국민에 대한 지원 정책이 미비한 것이지 소수의 우대 정책이 이러한 불만을 직접 이야기하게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이렇게 두 번째 답안지를 제시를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절충 답안지입니다. 소수의 우대 정책은 우리나라에 맞게 절충 도입되어야 한다. 제시문에서 보여주듯이 우리나라는 더 이상 단일민족 국가가 아니다. 하지만 제시문 나가 보여주는 우리나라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의 실상은 사회편견과 차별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모습이다. 이러한 현상은 자국의 문화만을 중시하고 타문화를 배척하는 자문화 중심주의와 다른 인종들을 상대적으로 낮게 평가하는 우리나라 고유의 민족주의 사상에서 비롯되었다. 이와 같은 우리나라의 외국인에 대한 편견을 타파하기 위해서는 소수의 우대 정책을 활용하여 외국인들이 자유롭게 능력을 펼칠 기회를 주어야 할 것이다. 그러나 자문화 중심주의와 같은 문화 이기주의 현상은 외국 문화 유입에 의한 문화 변동을 두려워하는 자국민의 방어 기제로도 볼 수 있다. 제시문 다에서 보듯이 많은 인종들이 섞이면서 백인의 인구 비율이 감소했다. 그러므로 지나친 소수의 우대 정책은 자국민에 대한 역차별과 문화 혼동을 야기할 수 있으므로 절충된 소수의 우대 정책을 도입해야 할 것이다. 제한적인 지원을 하자. 이러한 답안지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 2번 보겠습니다. 문제 2번과 3번에서는 소설가 이청준의 줄을 출제를 하고 난 뒤 이 문학작품에서 드러난 세 인물의 시각 차이를 비교하고 그리고 작품의 의미를 해석해내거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줄에 대해서 개괄적인 설명을 아주 간단하게 드리게 된다면 이 소설은 두 가지 주제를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아버지에서 드러나는 장인정신입니다. 따라서 아버지는 바로 우리 전통의 문화와 이것을 지키려는 장인정신을 상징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이고, 두 번째, 이 아들은 바로 줄 속에서 아버지 장인정신을 실현하려고 하지만은 바로 한 여인에 의해서 그 장인정신이 바로 좌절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줄을 타는 운을 사랑하게 되는데 이 사랑은 순수한 운 그 자체에 대한 사랑은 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이 소아마비를 앓아서 절름발이었고 이 절름발이었던 이 여인은 바로 줄 위에서 튼튼한 두 발로 묘기를 부리는 운의 다리를 사랑했던 것이지 운을 사랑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줄을 타는 사람들은 외부 누구와 사랑을 나누게 되면 마음에 뭐가 생겨서 분심, 혼란이 생겨서 줄을 더 이상 탈 수 없는 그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아버지는 바로 어머니를 죽였다. 어머니를 마음속에서 지워버림으로써 장인 정신에 충실하려 했다면은 운은 이 여인과의 사랑을 떨쳐버리지 못하는 그러한 한계적 인물로 드러나게 됩니다. 따라서 운은 줄을 계속 타자니 이 여인에 대한 사랑 때문에 자신의 목숨이 위태롭게 되고 줄을 타지 않는다면 사랑하는 여인이 자신의 곁을 떠나버릴 것 같은 그러한 사랑의 좌절 앞에서 갈등하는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결국 운은 사랑의 감정을 죽이지 못한 상태에서 줄을 타다 결국 떨어져서 자기 자신이 죽는 그러한 비극적인 결말을 초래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우리는 장인 정신과 그리고 운명이 만든 사랑의 비극성이라는 두 가지 주제를 이 작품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이고 문제에서는 이 두 가지 의미를 집중적으로 물어보고 있습니다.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2번에서는 줄타기에 대한 세 사람의 시각 차이를 묻고 있습니다. 따라서 헌호인에게는 장인 정신을 실현하는 곳, 그리고 운에게는 사랑과 갈등의 장소, 서커스 단장에게는 돈벌이의 수단, 이런 의미를 비교해 주시면 될 것이고, 문제 3번에서 운은 왜 떨어져 죽었느냐, 결국 그 여인에 대한 사랑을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에 혼란과 갈등의 상황에서 줄을 탔고 이것이 죽음으로 이어졌다, 이러한 서술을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답안 전개 보겠습니다. 문제 2번입니다. 헌호인은 자신의 예술적 혼을 담은 줄타기를 가장 중시한다. 헌호인이 자신의 부인을 죽인 뒤 꼬박 하루 만에 다시 줄을 탔고 자신의 아들 또한 줄강대로 만든 면에서 헌호인은 부인에 대한 사랑과 아들에 대한 부정보다 줄타기에 대한 예술적 혼의 가치를 가장 중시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운은 줄타기에 대한 자신의 가치보다 사랑을 더 중시한다. 평생 동안 줄을 타오던 운이 여자를 만나고 사랑에 빠진 순간 줄타기를 포기하고 여자와 함께하기로 마음을 다잡는다. 하지만 여자에게 거절을 당하자 자신은 더 이상 줄을 탈 수 없다 말하며 끝내 줄 위에서 목숨을 다하는 면에서 줄타기보다 사랑을 중시한 운의 모습을 보여준다. 서커스 단장은 줄타기를 하나의 돈벌이 수단으로만 생각한다. 헌호인에게 더욱 자극적인 연출만을 추구하는 모습에서 그는 줄타기 예술적 가치는 안중에도 없고 오직 이득을 취하는 수단으로만 생각하는 면을 보여주고 있다. 문제 2번에 대한 답안입니다.
운의 아버지 헌호인은 자신의 줄타기에 전념하기 위해 아내를 죽이고 땅의 세계와 연결을 끊었음을 알 수 있다. 운 또한 여자의 사랑으로 인해 땅의 세계에 관심을 기울이게 되어 줄타기에만 전념할 수 없게 된다. 그러나 운은 여자의 사랑을 포기하지 못하고 그녀를 죽이려는 시도에서 실패하게 된다. 이를 보면 B의 의미는 여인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더 이상 줄타기에서 자기만의 세계에 집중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를 볼 때 A의 행동의 의미는 헌호인처럼 줄타기와 현실의 관계를 끊지 못하고 줄타기와 사랑 그 어느 쪽에도 집중할 수 없는 자포자기 상황에서 나온 행동이며 결국 주류에서 죽음을 맞게 되는 것이다. 이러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설명 마칩니다.